2021년 신천년 양띠 하반기 운세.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지만은 대박 나기를 바라면서 대박 나면 하던뭐 사달래 해야죠. <laughs> 예. <웃음> 안녕하세요. 부산 대연한 선수고사의 올수입니다. 아, 2021년 신천년 양띠 하반기 운세들 똑같이 1, 2, 3, 4로 해서 한번 뽑아봤는데요 자! 1위! 이제 예, 신민 연세 참, 1991년 신민 연세 참 노력한 만큼 결과는 나타나지만은 직업상에는 벽이 있다 커피숍이나 이런 쪽으로 조금 경험을 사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 손재주가 있어요 이거 바리스타가 하든지, 뭐, 카테, 이쪽에 가난 일을 조금 한다 그러면 그게 서비스업이지만은, 나중에 그 대성을 할수 있는 이제 그런 이제 줄은 있어요. 주변인의 도움으로 좋은 변화가 생길 거. 물론 생겨야죠. 예상치 못한 질병조신. 조심. 어디 조심해야 되냐. 뇌. 뇌출혈. 그 다음에 이제 목디스크. 그다음에 자궁을 드러낼 수가 있어요 젊은 나이에 그러니까 남자 관계 조심할 거 잠자리 <laughs> 그렇게 나오고 남녀 애정 부다 여기도 나오죠 남녀 애정 부다 양보하고 배려를 하면 결혼 가능성은 높아져요 뭐두 번째 1979년 저번 한살 밑인데 김인년 김인년 참 기복이 심해요 서류를 꼼꼼히 확인해야 돼. 요 그거는 뭐냐, 면 일에 대한 서류, 법조인에 대한 서류, 재판의 소송에 대한 서류 이런 거는 좀 조심해야 되고, 자세 번째 정민생 재물운이 변화. 자 진급 운도 좋다 합니다. 문서운은 약하다. 약하니까 맨날 전다 그러겠지. 배우자와 미이성간의 스트레스 없이 말고 약간의 이혼수도 있다는 얘기예요. 금전운은 뭐. 올해 뭐 10월달 대박 난다니까. 대박 나면 하든지 뭐 사달래 해야죠. <laughs> 예. 여기까지고요. 자, 네 번째, 울미생. 아, 울미생. 노에 대한 고민이 많다. 사소한 문제에 트러블 생기니 배불고 살자. 참 울미생 아줌마는 말은 이래 해도 좀안배풀고 흰색해. 심장, 심장. 그 다음에 콩파진 신장. 간절. 뭐, 시력 간태기까지 오니까 조심을 해야 되고요 배우자들한테 좀 잘해 여자들은 왜 그래 탁탁 넘어 신랑한테는 탁 이러고 있어 자기 남편이 놀다가도 돈잘 벌어오면 그때 가서 어, 어쩔긴데 돈 관계는 정확해야 되고 자식 관계도 공동하게 누구는 새끼고 누구는 뭐 비둘이야 자 2021년 신춘의 양띠 하반기 운세 좋은 일도 있고, 나쁜 일도 있지만은, 대망 나기를 바라면서. 자, 여기까지 오늘 2021년 신춘년 양띠 하반기 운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부산 대연안 천소보살입니다. 감사합니다.